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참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10절부터 우리가 함께 보았는데요. 10절 안에 아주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는 듯한 그런 기분도 듭니다. 9장 10절에 보시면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셨던 모습이 바로 그 모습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실 때요, 마치 포도나무를 만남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포도나무, 뭐 살다 보면 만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포도나무를 만나셨다라고 하는 표현을 하실 때에 광야에서 만나신 것 같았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광야에 있는 나무는, 그쵸, 나무 한 그루 풀 한 포기가 소중하죠. 우리가 언제나 마실 수 있는 물이지만 광야에서 마시는 물은 느낌이 더 다를 것입니다. 산에만 올라가도 산에서 마시는 물이 참 맛있은 그런 경험들이 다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내가 이스라엘을 만날 때, 그들을 보러 갈 때 마치 광야에서 포도나무를 만나는 것 같은 그런 반가움, 그러한 기쁨, 그 갈증 가운데 물 한 모금 마셨을 때 느껴지는 그 해갈이 되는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만나실 때 그렇게 만나신 그런 기분이 드셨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또 한 번 더 반복하시기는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보는 것 같았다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잘 몰랐는데 교회 오다 보면 그 세븐일레븐을 이렇게 지나옵니다. 환경공단 쪽으로 해서 이렇게 걸어올 때가 있는데요. 그 세븐일레븐 바로 옆집에 도로 쪽으로 무화과 나무가 하나 자라고 있더라고요. 길 가다가 어느 날 봤는데 무화과 나무가 열매가 많이 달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제가 드는 생각이 길 가면서 사람들이 하나씩 따먹어 봤을 법도 한데 하나도 안 따먹고 그대로 있더라고요. 물론 시간이 지나니까 한번 다 없어졌습니다. <laughs> 누가 주인이 따갔는지. 그래서 어느 날 보니까 하나도 없던데 얼마 전에 오다 보니까 또 다시 열매가 맺혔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길을 가다가 발견하는 그런 무화과 나무, 내가 심지도 않았는데 열매가 맺힌 걸 보면 그냥 왠지 좀 이렇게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함부로 따먹을 수는 없겠지만 그냥 가서 한 번 더 보고 싶은 마음, 하나 꺾어오고 싶은 마음, 하나 따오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보실 때 마치 그런 느낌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처음 익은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참 기분이 좋았다라고 말씀하시죠.
이러한 이야기가 이사야 5장에 보면 굉장히 구체적으로 잘 남겨 있습니다. 이사야 5장은 포도원 노래라고도 부르는 별칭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땅 안에 포도나무를 심으셨는데 그냥 길거리에서 자라는 들포도가 아니라 아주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님이 간절히 바라셨어요. 이렇게 좋은 포도나무를 심고 농부를 시켜서 잘 가꿨으니 분명 좋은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히게 될 것이다. 이 나무의 열매가 특별할 것이다 라고 우리 주님이 기대하셨는데, 이사야 5장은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렇지 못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들포도를 맺혔다라고 하는 기록이 이사야 5장에 있죠. 예수님의 비유에서도 그런 것이 많이 나옵니다. 특히 포도나무 비유가 많이 나오죠. 그래서 한 주인이 포도원을 만듭니다. 그리고 정말 정성 들여 만들고 울타리를 치고 포도나무를 잘 가꾸기 위해서 사람들을 들여 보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비유 속에서 기억하는 것처럼 악한 포도원 이 농부들이 이 포도원을 우리 주님께 드리지 않죠. 주인이 소출을 걷어가지 못하게끔 악한 농부들이 그것을 자기 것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렇게 보시는 그 마음은 어디나 변함이 없습니다. 비록 오늘 우리가 이제 10절부터 17절까지 보았는데요. 10절이 앞부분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사랑하셨는가가 드러나고 그 다음부터 이어지는 말씀은 예언서의 전형적인 말씀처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혼내시겠다라고 하는 말씀들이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혼내시는 그 마음 가운데 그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거죠. 광야에서 포도나무를 본 것 같은 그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이 시원해지던 그 느낌, 포도나무, 무화과나무의 열매를 봤을 때의 그 뿌듯함, 그 마음을 우리 주님이 다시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잘 되지는 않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은 죄악들이 해결이 되어져야 하는, 그러니까 먼저 그 죄악을 씻어야만 하는 그런 심판과 벌받는 과정들을 거쳐야만 하는 것입니다. 10절 끝에 보시면 그래서 그렇게 나옵니다. 원래 그렇게 했었게 하기를 간절히 바랬는데 그들이 바알브올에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드림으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여졌도다.
원래는 포도나무 같고 무화과나무 같았는데 지금은 그들이 가증한 모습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11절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리니 해산하는 것이나 아이 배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으리라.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 나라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호세아는 북이스라엘 왕국에서 예언하던 활동하던 선지자였습니다. 북이스라엘 나라의 중심은 에브라임 지파였고요. 에브라임이라고 표현한 것은 바로 북이스라엘 나라 전체를 지칭하는 것이죠. 그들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갈 것이다. 그들에게 더 이상 다음을 기약할 수 있는 것들이 없을 것이다. 해산하는 것이나 아이 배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가 이대로 끝날 것이다 그거잖아요. 시간 조금 지나면 너희가 다음 세대를 보지 못하고 여기서 끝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죠. 그래서 12절 혹 그들이 자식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 자식을 없이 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 라고 적혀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적혀 있는 거죠. 이유는 그들이 광야의 포도나무 같았던 모습, 처음 익은 여무화과 나무와 같은 열매의 모습을 그들이 저버렸기 때문이고요. 여러분 12절 끝에 있는 말, 12절 중간부터 끝에 있는 말에 여러분 이렇게 좀 마음을 기울이시면 좋겠는데, 이러한 모든 일이 일어나는 이유는요, 12절 중간부터 보시면 내가 그들을 떠나는 때에는 그들에게 화가 미치리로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이 이스라엘을 떠나실 때 화가 미치는 것처럼 주님이 우리의 삶에서 떠나시게 되면, 우리의 삶에 주님이 사라지게 되면, 우리가 자꾸 우리의 삶 속에 함께 거하시기 원하시는 주님을 자꾸 뭔가로 덮어놓으려고 하고 잠깐 그분을 안 보이게끔 마치 우리의 중심에서 한쪽 구석에 빼놓거나 주님 잠깐만 나가 계시죠 라고 우리가 주님을 멀리하려 하면 성경의 기록과 같이 그것 자체가 우리에게 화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없으면 그렇죠, 아무것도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할 때 정말 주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우리가 이렇게 크고 넓은 예배당을 가지고 있는데 주님이 안 계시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큰 집이죠, 뭘. 큰 집이에요. 주님이 안 계시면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우리 자녀들 함께 왔는데 우리 자녀들의 삶 가운데, 수능 얼마 안 남았잖아요. 수능을 준비하는 우리 수험생들의 삶 가운데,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의 삶 가운데 다 갖춰져 있는데 주님이 없어요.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것 자체가 그저 화가 되는 거예요. 저는 다른 거 다 가졌는데요. 저는 공부도 많이 하고 세상에서 물질도 많이 갖고 명예도 있고 권력도 있고 다 있는데요. 아니요, 다 있어도 주님 없으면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반대로 다 없어도, 진짜 아무것도 가진 것 없어도 주님 계시면 그걸로 다 가진 겁니다. 우리 교회 성도가 진짜 10명밖에 없어도, 아니면 1명밖에 없어도 우리 교회에 주님 계시면 우리 교회 살아있는 거죠. 그죠? 진짜 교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번 주에는 참 선교사님에 대한 얘기를 자주 하는 것 같아요. 지난 수요일에 이제 우리 갑자기 또 박준수 선교사님, 영국에서 사역하시는 오셨고요. 우리 돌아오는 주일 내일이죠. 우리 곽현섭 선교사님, 엄성화 선교사님 오실 거고요. 그 미얀마에서 함께 사역하시는 한 부부가 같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총 4분이 오시게 될 텐데, 미얀마 땅 수해로 물에 잠겨서 지금 거의 물 다 빠졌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선교사님 얘기를 우리가 좀 듣기도 하고, 마침 또 우리가 이제 전해들은 소식 속에 마카오 사역하시는 우리 권정독 선교사님, 심장에 그 스텐트 수술하시는 것 때문에 급하게 들어오셔서 수술 마치시고 중환자실에 있다 일반 병실로 오시고요. 아까 제가 잠깐 들었는데 퇴원하셨대요. 그래서 오늘 오후 비행기로 다시 마카오 들어가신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교회 방문 못하게 되었다, 연락도 못 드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렇게 말씀 전해드렸는데요. 예, 맞아요. 선교사님들 사역하는 그 삶의 현장이 아무리 힘들고 뭐 우리만큼 숫자 많겠습니까? 우리만큼 헌금이 많지도 않을 거고요. 그런데 거기에 주님이 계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역이 하나님 앞에 의미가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들 민족도 사랑하시는 거잖아요. 마치 광야에서 만난 포도나무 같이, 처음 익은 무화과 열매같이 하나님이 그 땅의 그 민족들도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역을 들으셔 쓰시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거죠. 그래서 12절 중간부터 있는 이 끝에 있는 말씀, 내가 그들을 떠나는 때에는 그들에게 화가 미치리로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정말 중심에 기억되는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주님이 떠나시면 화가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반대로 우리의 삶에 주님이 오시면 우리의 가정에, 직장에, 우리의 꿈과 계획 가운데 주님이 좌정하여 계시면 그것으로 우리의 삶이 복되고 완전해지는 것임을 깨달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사실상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렇죠? 이제 계속해서 심판의 메시지가 나오니까 우리가 오늘뿐 아니고요, 호세아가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보게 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경건하지 못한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심판하려 하시는지를 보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 가운데도 좀 이렇게 잘 이해가, 이렇게 예언서가 좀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오늘 본문 말씀 속엔 14절인 것 같아요. 14절. 그러니까 13절까지는 어쩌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에게 주시는 말씀인데요. 그 14절 말씀은 호세아의 대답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먼저 들은 호세아, 그러니까 호세아가 하나님께 다시 묻는 거죠. 14절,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십니까? 하나님 도대체 그러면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주시려 하십니까? 그들에게도 뭔가는 <clears throat> 하나님이 하셔야 되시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 지금 다 농사 망친 것처럼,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망친 것처럼 다 망쳐졌는데 하나님 어떻게 하시려 하십니까? 라고 하실 때 호세아 선지자의 말이 무엇이냐면 혼자 묻고 혼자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문자답을 하는 거죠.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나니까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젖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라고 호세아가 말을 합니다. 호세아의 말이니까 호세아의 기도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죠? 순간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했다 그래도 선지자인데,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그 같이 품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이 바로 선지자인데 어떻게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까? 아이 배지 못하는 그러한 일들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할 수 있을까? 근데 여러분, 예전에도 제가 한번 주일에 설교했던 것 같은데요. 호세아의 마음에 정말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이 계속해서 묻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떠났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려 하시잖아요. 근데 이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앞에 경건하게 살지 못하는 사람, 우리 십계명에도 있는 것처럼 그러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나 외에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벌을 예비하시죠? 그의 하나님의 벌하심이 자손 3, 4대까지 이어가는 그런 벌을 내리시잖아요. 그러면서 어떤 분은 그렇게도 설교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의 징계를 3, 4대 받으면 그건 거의 멸족이다. 그래서 3, 4대 지나서는 더 이상 살아남을 수가 없어서 십계명의 5, 6대 마치 1000대로 적지 않은 것이다 라고 설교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물론 우리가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호세아의 마음은 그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있을 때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에서는 우리가 그러한 심판 속에서 계속해서 자녀를 낳고 풍성하게 살아가는 것 자체가 그렇죠. 더 저주인 거죠. 에덴 동산에서 죄짓고는 쫓겨나는 게 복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천년만년 살면 좋겠지만 우리가 가야 될 천국이 있잖아요. 천국을 소망한다면, 그렇죠, 이 땅에서 죽는 게 복이에요. 우리가 고등학교 생활 아무리 재밌어도요, 대학을 진학하는 게 복이잖아요. 대학생활 아무리 재밌고 신나도 대학 졸업하고 취직하는 게 복인 것처럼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죄인된 인생으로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빨리 끝나는 게 하나님의 복입니다. 그래서 지금 호세아가 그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때때로 우리에게 이렇게 잘 안 다가오는 듯한, 그래도 이 땅에서 질긴 생명이라도 <laughs> 가지고 살면 좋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 때, 우리 간혹가다 그런 속담 하잖아요. 개똥밭에 불러도 이생이 낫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죄 짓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발버둥 치는 것, 하나님 앞에 결코 좋은 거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 씻어낼 거 씻어내고, 잘못된 거 하나님 앞에 잘못됐다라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금 정결해지는 것. 그래서 원래 하나님이 바라보신 그 광야의 포도나무 같은, 원래 하나님이 의도하신 천일근 그 무화과 열매와 같이 회복되는 것, 그것이 진짜 하나님의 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떠나면 우리에게 화가 미친다, 오늘 호세아 선지자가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이 떠나는 그런 화를 가지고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 하나님이 심으신 광야에서도 풍성한 포도나무 같은 인생, 그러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